음악을 듣거나 영화를 볼 때 스피커의 음질이 아쉬운 경험 한 번쯤 해보셨을 거예요. 소리가 뭉개져서 대사도 잘 들리지 않고 음악에서 느껴야 할 깊은 감동이 전달되지 않죠. 이런 문제는 특히 집에서 자주 겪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매번 스트레스를 받게 되고 좋은 스피커를 찾던 중 우연히 좋은 제품을 발견하게 됐어요. 그 제품이 바로 에디파이어 스튜디오 모니터 스피커 엠알 포입니다. 이 스피커는 고음질 오디오 출력으로 소리의 디테일을 더해주고 다양한 연결 포트를 지원해 여러 기기와 쉽게 연결할 수 있어요. 사용법도 매우 간편해 원하는 대로 소리 조정이 가능하죠. 내가 좋아하는 음악을 들을 때마다 그 깊은 음질에 감동하게 되고 영화 시청 시에도 대사가 또렷하게 들려서 몰입도가 높아지는 경험을 할 수 있었습니다. 특히 디자인이 세련돼서 어떤 공간에서도 잘 어울리는 점도 매력적이에요. 장시간 사용해도 불편함이 전혀 없어서 매일 듣고 싶어지는 스피커입니다. 이 제품은 현재 사 점 팔 점이라는 높은 평점을 기록하고 있으며 천이백십삼 개의 리뷰가 달려있을 정도로 많은 사용자들이 만족하고 있다는 점에서 신뢰성을 느낄 수 있어요. 많은 분들이 이 스피커로 인해 음질이 얼마나 달라졌는지에 대한 후기를 남기셨더라고요. 만족스러운 경험을 한 사용자들이 많은 만큼 저도 이 제품에 대한 기대가 컸습니다. 좋은 음질의 스피커로 음악과 영화를 즐기고 싶으신 분이라면 이 스피커를 선택하는 것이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. 더 이상 음질에 대한 고민을 하지 않고 편안하게 즐기세요.